그림과 같이 두 대각선 에이씨, 비디의 교점이 원점이고, 뭐 이 뜻이죠. 대각선, 대각선인데 뭐 이 교점 맞춘데 여기가 원점이고 이 뜻이잖아요. 그죠? 음, 그 뜻이고, 내변이 각각 X축, Y축의 평행 직사각형 에이비씨 다음 조건을 만든다. 에이디가 제일 기네. 어, 길고 에이비 있고 이보다 크다. 됐죠. 직사각형 에이비씨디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직사각형 내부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내부와의 공통 부분 넓이는 십팔이다. 어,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를 A라 하고 여기를 B라 합시다. 그러면 이제 뭐 우리 여기는 이제 대충 이거를 A가 뭐 영보다 크고, 그죠? B가 영보다 크게 잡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되고 이거 마이너스 B가 될 거라. 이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은 요만큼 올라갈 거잖아요. 그죠? 다 올라갑니다. 예를 들면은 올라가게 되면 여기 이 교점은 어, 요거는 B 플러스 이가 되죠. 그 다음 여기는, 여기는 마이너스 B 플러스 이가 됩니다. 자, 그럼 이 공통된 부분의 넓이는 여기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까지 길이는 얼마 됩니까? 이렇게 물으면 여기까지 어, 세로죠. B에서 마이너스 B 플러스 이를 요거를 빼주면 되잖아. 그럼 요거는 이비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 가로는, 가로는 이에이가 되죠. 이에이. 됐죠? 그래서 이 넓이는 이에이 곱하기 이비 마이너스 이를 했을 때 십팔이 된다. 이렇게 하면 되죠. 십팔이 됩니다. 그러면은 일단 요거는 어, A 이비 마이너스 이는 구가 됩니다. 그죠? 어, 구가 되고, 그 다음 거 보게 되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것과 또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내부와의 공통 부분이 십육이다 이랬잖아요. 그죠? 그럼 요거를 좀 지운 다음에, 자, 똑같이 이제 여기는 뭐 어, A, B를 두고, 자, 그 B가 짧기 때문에 B를 어, 요 정도, 그죠? B, 요 정도 B, 마이너스 B 되겠죠. 되고 그 다음에 이제 A는 뭐 한 이 정도 A, 여기 마이너스 A 될 거라. 자, A, A, 그죠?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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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어, 여기, 여기. 그 다음에 마이, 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됐죠? 자, 이것을 지나죠. Y는 X. 자, Y는 X. 늘어놓고, 관해서 대칭을 하게 되면은, 자, 요점 그 D 요거는 A, B는 B, A로 갈 거잖아요. 이쪽으로 가죠. B, A로 가게 되고, 그 다음에 요점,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B, A로 갈 거라. 그죠? 이리 가죠, 이리. 이리 갑니다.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A, B는 B, 마이너스 A. 여기로 갈 거예요, 여기로. 그죠? 그래서 요 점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B, 어, 마이너스 A. 여기로 갈 거라. 그게 두 개 이었죠. 자, 이리 바뀌겠네. 이런 식으로. 그럼 겹쳐지는 곳은 여기잖아. 이거 되죠. 자, 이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 여기, 이비, 요거, 이비, 어, 사비 제곱이 되죠. 사비 제곱이 십육입니다. 그 뜻입니다. 비제곱은 사, b는 이가 되죠. 왜냐하면 b가 영보다 크니까. b가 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면 되네. 그죠? 그러면 a 곱하기 이는 구가 되고 a는 이분의 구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해랬죠? 에이비씨디의 넓이, 넓이는 요 이만큼이 원래 B, 이비잖아요. 이비. 그리고 요거, 어, 요까지지. 저기 아니고. 요까지죠. 그죠? 요까지 이에이잖아요. 그러면 사에이비잖아요. 그죠? 그럼 사 곱하기 A가 이분의 구고, 그 다음에 B가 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사, 구, 어, 삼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이 됩니다.